패드를 빼내시고요. 패드를 빼내시고 새 패드를 받았다. 그럼 새 패드를 끼우 가지고 오시고, 이제 새 패드를 받아 보시면은 여기 홈이 모양이 좀 다른 게 있습니다. 요 일자로 해서 여기 밑에 보시면 똑같은 부분에 걸릴 수 있도록, 헛돌지 않게 할 수 있도록 브레이크를 잡아주는 뭐 그런 홈이 있는데, 예, 그라인더의 그 부분 거치, 거치하는 부분이라고 비슷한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예, 아무튼 그 홈에다가 똑같이 모양을 해서 견착을 시켜주십니다. 그리고 확실히 들어가는 걸 확인하시고요. 확인하시고 아까 순서의 역순으로 육각 볼트를 조립을 해주시면, 예, 샌딩 교체는 끝이, 샌딩, 아, 샌딩 패드 교체는 끝이 나게 됩니다. 예. 그러면 일단은 간략한 설명은, 저 제품에 대한 설명은 어, 이것으로 마무리하고요. 이 제품 제가 시연 영상까지 뭐 보여드리면 뭐 더 좋을 수 있겠으나 시연 영상까지 하는 건 제가 조금 바빠서 안 되고요. 예, 다른 분이 아마 시연 영상을 촬영해서 올려드릴 거, 올려드릴 것이라고 예상은 됩니다. 자, 그리고 어, 마지막으로 제가 팁 하나 드릴게요. 요거는 예, 뭐 그냥 일반적으로 기계가, 기계를 안 사용하시더라도 이제 철물점에서 사포 사는 요령이 될 수도 있어요. 사포 사는 요령. 예, 샌딩, 샌딩 페이퍼나 사포나 이제 보시면 이제 뭐 보통 철물점에 가셨어요. 저 사포 좀 주세요 하시면은 예, 거기서 몇 방 드릴까요? 라고 되질문을 합니다. 예, 되려 질문을 하십니다. 그 이유는 이제 샌드 사포가 그냥 다 똑같은 사포는 아니에요. 예, 보통 이제 뭐 사십 방, 육십 방, 팔십 방, 백, 백, 백이십 방, 뭐 백팔십 방, 이백이십 방, 뭐 사백 방 쭉 나열됩니다. 예, 심지어는 손사포 같은 경우는 이천 방, 삼천 방, 사천 방까지 있어요. 예, 이제 그런 개념이 어떤 개념이냐, 이제 간단한 원리 하나 설명드릴게요. 숫자가 낮으면요, 예, 뭐 어쨌든 번호의 숫자가 낮으면은 그 사포면이 거친 거고요. 예, 숫자가 높을수록 사포면이 부드러운 거예요. 제가 들고 있는 이 지금 이 사포, 이 샌딩 페이퍼는 팔십이라고 적혀 있어요. 팔십. 예, 이건, 이건 팔십 방을 의미하는 거고요. 이쪽에 있는 이 샌딩 페이퍼는 삼백이십이라고 적혀 있어요. 삼백이십. 예, 요건 삼백이십 방을 의미합니다. 그러면 이거를 어떤 식으로 분류해서 사용하느냐, 이 샌딩기에. 예를 들어 아까 제가 말씀드렸죠. 기초 샌딩. 기초 샌딩을 하실 때는, 예, 가급적이면은 이제 갈아내실 부분이 많잖아요. 아예 목재를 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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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껍데기 벗겨내셔야 되고, 아니면은 모서리를 많이 죽이시고 라운드를 치셔야 될 때는 많이 깎아내셔야 되잖아요. 그럴 때는 고운 걸로 가시면은 시간이 너무, 작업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립니다. 그럴 때 같은 경우는 이제 최초에, 예, 팔십 방, 백이십 방 이하의, 백이십 방 이하의 낮은 번호대로 샌딩 페이퍼를 선택하셔서 최초 작업을 하시고요. 그러면 아무래도 거칠기 때문에 목재가, 어, 금방금방, 예, 금방금방 뭐 벗겨지고 그리고 라운드가 쳐지고 그렇게 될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아까 제가 말씀드렸죠. 마무리 샌딩. 예, 마무리, 마무리 샌딩 하실 때 도장하시기 전에는 최대한 고온 사포, 예, 뭐 추천은 이백사십 방 이상으로 드립니다. 이백사십 방에서 삼백이십 방 사이로 사백 방까지도 있으니까 사백 방을 사, 사용하셔도 무방해요. 최대한 고온 사포로 이제 마무리 작업을 하십니다. 예, 그렇게 해서 사포 번호가 높은 거는 예, 마무리 샌딩, 사포 번호가 낮을수록 기초 샌딩. 크게 여기서 뭐 몇 방씩 벗어나셔도 크게 의미는 없으니까 여러분들이 그거는 뭐 그때그때 상황에 맞춰서 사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예. 자, 그러면은 제가 조금 시간이 길어졌을 수는 있는데 일단은 육 인치 샌딩기 이티에스 백오십이라는 육 인치 샌딩기에 대해서 잠깐이나마 제가 아는 선에서 설명을 드렸고요. 제가 다음 시간에는 어떤 제품을 할지는 모르겠습니다. 예, 뭐 아까 예상한, 아까 말씀드린 대로 뭐 집진기를 할지 아니면 이 회사의 드릴을 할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제가 그런 것도 심사숙고해서 다음 제품을 가지고 나오도록 하겠고요. 예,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는 것으로 하겠습니다. 예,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